비빔막국수 끝까지 드시네요.
너는 협조가 해줄까?
응.
안 맞아.
오빠, 비가 오는 날엔 <laughs>
전인데, 어, 전, 막걸리의 전인데, 응?
전 <laughs> 막걸리 한 잔 할 수 있으면 좋겠다. <laughs> 운전해야 돼.
안 돼.
와, 벌써 이 시간에 사람 많이. 요새 뭐든지 다 셀프야.
다 셀프야.
<laughs> 계산도 셀프, 주문도 셀프. 나 지난번에 인계동에 갔을 때도 이렇게 셀프 주문했어요. 그때 라멘, 일본, 일본 식당에.
요새는 이거 아니면 안 돼. 다 이거. 아, 일본 식당은
어. 근데 식당은 너무 조그만해. 하고 의자를 그냥 혼자 자리. 너무 작아. 가격도 너무 비쌌어요. 맛, 맛도 없고. 그때는 새로운 가게라서 나도 한번 가보는 거예요. 그때 뉴포아에 갔다 왔을 때, 어, 여기 새로운 가게네. 맛 한번 봤는데 맛이 없어서 <laughs> 가격도 비싸고. 근데 그 동네는 어쩔 수 없이 비싸만 밖에 없어요. 왜냐면 비, 비싼 동네라서.
어쩔 수 없어, 그럼.
비빔막국수, 육전. 와, 맛있겠다. 우와, 육전 맛있겠다.
먹어봐.
이거 맛있고, 이거도 맛있겠고, 이거도 맛있겠고. <laughs>
한 가지만 생각해.
아,
한 가지만.
한 가지만. <laughs> 이거 지난번에 유리가 먹으러 왔는데 맛있었어. 오늘도 한 번 왔었어요. 비가 오니까. 맛있어요?
야, 이거 막걸리 먹으면 딱 좋겠다.
봐봐. 비가 오는 날엔 육전 먹고도 막걸리 한 잔. <laughs>
야, 따뜻하게 친다.
응?
맛있어.
맛있네요. 맛있게 드세요.
아, 강자네하고 맛이 비슷하네.
네?
강자네하고 맛이 비슷해.
맛이 비슷해요. 비빔막국수.
와.
와우. 오늘 일부러 전골 먹으러 오려고 했는데 근데 저, 전골이 품절이니까.
그러니까 그게 손이 많이 가고 사람들 눈에 안 보이니까 안 해.
와,
오, 뜨끈뜨끈하게 좋다.
시원해요. <laughs> 어제 저녁에 소주 반병 먹었는데. <laughs> 우리 신랑이 배고파서 먹는 거예요? 맛있어서 먹는 거예요? 맛있어요. <laughs> 끝까지 드시네요.
너는, 너는 앞으로 장사 잘 되겠다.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만 먹으면 돼. 오빠 다른 것도 먹을래?
오빠, 솔직하게 해줄까?
응.
안 맛있어.
나도 아마 있어.
뭔 맛이야?
치즈 맛? 치즈 맛? 호박. 이거 호박, 치즈.
그러니까 보기만, 아, 이뻐요.
음. 그 맛은 없어요. 이거는 유진이가 좋아하니까 그냥 다 하는 거고. 오늘은 점심 먹고 여기 와서 또 커피 한 잔 하고. 나는 커피 안 먹어요. <laughs> 그냥 복숭아 아이스티. 달달하게.
비 안 오면 이렇게 가면 좋은데.
응. 여기 외국 사람도 일하네.
왜?
오늘 어땠어요?
좋아. 딱 좋잖아.